Myosotis, 물망초, 꽃말은 나를 잊지 말아줘. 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이번에 플레이해볼 게임 Myosotis. 어, 이 게임은 지난번에 플레이한 피에 물든 나나 제작자인 요사메 도뜨님이 이천십칠 년에 만든 작품이에요. 어, 한글화를 다크루인님께서 진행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플레이할 작품을 고를 때 음, 이 한글화가 된 작품은 가급적 피하려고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실황 플레이를 시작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직 한글화가 안 돼가지고 국내에 잘 알려지지 않은 이런 뭐 호러 게임, 프리 게임이나 쯔꾸르 게임들을 좀 소개해보자, 이런 게 실황 플레이를 시작한 이유 중에 하나였어가지고 가급적이면은 한글화가 안 된 게임들을 좀 골라봤는데 어, 이번에는 좀 쉬어가는 차원에서 이 작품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음, 난이도 조절이 있네요, 이건. 에이치피는 삼. 어, 저게 회복 중. 어, 글쎄요. <laughs> 노멀로 플레이하고 싶긴 한데 실황 플레이니까 지옥 난이도가 재밌지 않을까요? <laughs> 한번 불지옥 난이도로. 어, 바로, 바로 시작이야. 뭔가 피에 물든 나나하고 비슷한데요, 시작 부분은? 소녀가 잠에서 깨어나면서 시작하는 게. 어, 이건 쿠션이다. 오래된 물건 같다. 인형이다. 아직 새 거다. 아, 한글화가 이렇게 좋다니. <laughs> 자막 씌울 필요가 없으니까 아마 꽤 빠른 페이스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편집할 때 제일 많이 시간 잡아먹는 부분이 저 자막 씌우는 부분이라. 어, 관엽식물이다. 뿌리 쪽에 글이 적힌 종이가 붙어있다. 음? 괴물이 매일 바늘로 날 찌른다. 바늘에 찔리면 구토랑 현기증이 난다. 점점 나 자신을 잃어가고 있다. 나를 괴롭히는 것들은 모두 사라져버려. 저 바늘이 그 주사기겠죠? 오프닝에 있던.
어, 이 요사메 돗드님 작품이 이 Myosotis고 그 다음 작품이 소녀 괴물 푸른 꽃이고 그 다음이 피에 물든 나나거든요. 소녀 괴물 푸른 꽃 다운을 받아봤는데 파일명이 걸 오거 미오소티스예요. 그래서 그 작품도 이 Myosotis랑 뭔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스튜다. 썩어가고 있다. 먹어볼 생각은 없다. 이 방에 뭐 감금당한 채로 이렇게 먹을 거를 넣어주는 건가요, 그러면? 커피다. 수면 위에 먼지가 떠있다. 마셔볼 생각은 없다. 옷장이다. 화려하진 않은 여성 의류가 수납되어 있다. 음, 음, 아까 봤지 이건? <laughs> 그냥 다시 잠들면 안 되나? <laughs> 나갈 수 있나? 어? 오! 어... 비명소리가 좀 리얼한데요? 설마 <laughs> 문 열자마자 나 완전 어. <laughs> 이건 좀 제 저장을 지금 할 수 있나? 아, 저장 안 되는구나. 그러면 나가서 쟤를 부르고 바로 이 옷장에 한번 숨어볼게요. 오라짜짜짜라짜짜짜짜. 아하, 안 되는구나. 그 아오오니의 저 타케시처럼 옷장에 숨어보려고 했는데 안 됐네요. 저장이 언제 저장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어, 이 방에서 따돌리고 밖으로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 달리기는 되나? 달리기? 아, 아 쉬프트가 세이브구나. 달리기는 따로 없었죠. <laughs> 에이치피 일. <laughs> 이거는 세팅이고. 그러면 뭐 따돌려야죠 뭐. Come on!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뭔가 시퍼런, 저게 초록색이었으면은 뭔가 프랑켄슈타인을 <laughs> 닮았다고 했을 것 같은데 시퍼렇네요. 참, 프랑켄슈타인 원작에서는 원래 이 프랑켄슈타인이 괴물 이름이 아니라 박사 이름인 거 아세요? 닥터 프랑켄슈타인이라고 그 괴물을 만든 박사 이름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뭔가 괴물 이름처럼 통용되고 있잖아요. 어? 문 반대쪽에 뭔가 있는 것 같다? 아, 그럼 못 나가? 지- 자는 척하면 되나?
아닌가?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어? 창문이다. 옷장에 가려져 있어서 여기로 탈출하긴 어려워 보인다. 비가 내리는 듯하다. 어, 지금 여기 서울도 비가 오고 있어요. 갑자기. 덕분에 더위가 좀 가시긴 했는데, 아, 가시긴 했는데, 어? 아, 안 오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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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즘은 진짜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안 틀면 살 수가 없어요. 정말로. 이렇게 따돌리고 나가면 나는 자유다! 아! <laughs> 죽을 때마다 저 비명소리가 너무 듣는 제가 다 고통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아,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따돌리고 여기서 따돌리고 저쪽으로 가자. 그냥 이쪽으로. 어디 숨을 데 없나? 숨을 데? 어, 안 쫓아온다. 어, 아까랑 똑같은 내용이고. 책장이다. 의학과 약재, 자격에 관한 책, 서류 자료들이 진열되어 있다. 어느 서류든 포스트잇이 잔뜩 붙어있다. 음, 이 책을 보고 저 수상한 약물을 조제해냈나요? 어? 빨간 포스트잇이 눈에 띈다. 선반의 위쪽이라고 적혀있다. 선반 위쪽? 책상이다. 서랍에는 자물쇠가 채워져 있다. 책상 위에는 만년필과 사전이 놓여있다. 벽에 사진이 걸려있다. 수족관 앞에 오십 대 정도의 남녀 두 명이 서 있다. 이천삼 년 삼월 오일이라고 찍혀있다. 허... 시계다. 열두 시 일 분을 가리키고 있다. 쓰레기통 쓰레기만 들어있다. 선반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아, 이건 선반이 아닌가? 이게 선반인가? 옷장이다. 화려하진 않은 남성 의류가 수납되어 있다. 케이스에 들어간 면허증이 떨어져 있다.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팔일생. 사진은 나이든 남성이다. 케이스가 더러워서 이름은 잘 읽을 수가 없다. 사십팔 년생이면은 오, 아, 옷장 닫히는 소리구나. 저 문이 열리는 소리인 줄 알고 좀 놀랐어요. 그 사진 사십팔 년생이면은 저 때는 만 쉰다섯 살이었다는 거네요. 저 때가. 허... 여긴 뭐 더 없나?
물레다. 녹색 실을 잡는 도중에 방치되어 있다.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자. 음, 사진이다. 집 앞에 삼십 대 종류의 남녀 두 명과 아이가 한 명 서 있다. 조금 오래된 사진이다. 얘가 그 아이일까요? 저 오십 대 부부의? 어? 열두 시 이 분을 가리키고 있다? 설마 실시간으로 시간이 진행되는 건가요? 아니면은 허, 천칭이다. 접시에는 하얀 가루가 희미하게 남아있다. 옆에는 하얀 가루가 담긴 봉투와 투명한 액체가 든 병이 놓여있다. 노트다. 하얀 가루의 적절한 양, 부작용, 치사량이 적혀있다. 아, 그거를 알려주진 않을래? 부작용이 뭔지? 일로 들어왔죠, 지금 저희가. 난로 안에 난로다. 장작은 탔고 불은 붙어있지 않다. 냄비를 놓는 받침대가 설치되어 있다. 장작이다. 매우 건조하다. 음... 어? 이게 물망초가 심어져 있다. 학명 Myosotis. 꽃말 참다운 사랑, 나를 잊지 말아줘. Myosotis 꽃말이 영어로 Forget me not이에요. 나를 잊지 말아줘. 이 물망초를 이용해서 저 수상한 약물을 재배한 것 같은데, 아니, 조제한 것 같은데, 어, 수납장에는 다이얼 자물쇠가 걸려있다. <laughs> 아, 또 그렇구나. 식기 선반이다. 접시랑 냄비, 프라이팬 등의 조리도구, 조미료 등이 수납되어 있다. 아, 이게 혹시 아까 이천, 이천, 이천삼 년이었나? 이천오 년이었나? 이천삼 년 삼월 칠일인가 뭐 저 날짜 아닐까요? 다시 한번 보고 와야겠네. 출구다. 튼튼한 자물쇠로 잠겨있다. 여기가 최종 목적지일 것 같은데. 나무통이다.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냉장고다. 식재료가 들어있다. 어떤 것이든 먹으려면 데워야 한다. 어, 그러면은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저 날짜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옵시다. 저 괴물이 또 나올까 불안하긴 한데. 아, 야, 좀! 어디, 여기 숨어있으면. <laughs> 그렇게. 인형이다. 오래된 물건 같다. 쿠션이다. 오래된 물건 같다. 전 무슨 비치 발리볼인 줄 알았어요. 쿠션이 아니라 퍼즐 장난감이다.
사다리다. 배가 너무 고파서 움직일 힘도 안 난다. 어, 그러면은 뭔가를 불을 지피고 뭔가를 먹고 <laughs> 힘이 난 다음에 이 사다리를 움직여서 선반 위를 조사해보면 되지 않을까요? 노트다. 장소, 바깥, 장소, 이 방의 배치, 작업 방식, 타인의 언행, 식사, 물건을 놓는 장소, 아이의 이름, 처음에만, 내 이름 처음에만, 가족의 연령, 기존의 어려운 말, 의복의 선택, 이성, 벨트를 매는 법, 말하는 방법, 자신의 연령, 목소리를 내는 법, 손자에 대한 것, 아들에 대한 것, 나에 대한 것, 환각과 망상. 이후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다. 무슨 노트지 이게? 어... 글쎄요. 옷장이다. 어린이 옷이나 헌옷이 수납되어 있다. 책장이다. 요리랑 원예 수예에 관한 책, 여성 잡지랑 스도쿠 잡지가 진열되어 있다. 어떤 것이든 검게 그을려 있다. 불에 탔어? 뭐지? 책장이다. 교과서랑 만화의 단행본이 진열되어 있다. 만화는 거의 소년 만화다. 모두 검게 그을리거나 찢어져 있다. 왜 이렇게 훼손되어 있지? 선반이다. 재봉도구랑 문구, 성냥, 잡화 등이 수납되어 있다. 음, 이 성냥으로 저 아까 난로에 불을 지피고 그걸로 뭔가 음식을 데워 먹어서 데워 먹어서 여기 또 있는 거 아니야? 나가면? 여기지? 성냥. 아, 그럼 장작을 먼저. 오케이. 장작을 넣고 불을 피우고. 오케이. 뭔가 좀 먹자. 음, 식재료를 가져간다. 고기네요. 전 소원 중에 하나가 저렇게 생긴 만화고기라고 하잖아요. 전 만화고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laughs> 맛있을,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응, 어, 먹자고 이제. 왜 안, 안 먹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먹는 거지?
이제 데피면 되는데? 아, 아, 냄비도 가져가야 되는구나. 조리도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냄비를 놓고 고기를 넣고 삼십구 초. 실시간이네요. 그러면 이 시계 시간도 좀 지났나? 그렇네요. 이게 플레이 타임에 맞춰서 진짜로 시간이 지나가네요. 이십오 초. 이거 다 되는 순간 저 괴물이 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디서? 십이 초. 오, <laughs> 소리까지 이렇게. 칠 초, 사 초, 이 초, 일 초. 먹자. 먹고 나니 배부르다. 이제 저 옮길 수 있겠죠? 얘를? 어디에 놔야 될까요? 이거를? 이쪽 선반인가? 어, 여기 선반 위. 작은 열쇠가 놓여있다. 이걸로 아까 저 책상... 아, 이제, 이제 안 움직이는구나. 여기가 맞네요. 그러면 이 열쇠로 저 책상 서랍에 자물쇠를 열고 그 자물쇠로 자물쇠를 열면 어떻게 될까요? 안에 저 숫자 힌트가 있는 걸까요? 그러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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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이거 너무 좀 도망갈 틈은 줘야지, 괴물아. 안 그래? 야! 짭! <laughs> 여기였죠, 열쇠. 잠금을 푼다. 책상이다. 서랍 안에는 삼월이라고 적힌 일기장이 있다. 삼월 일일 병세가 악화되고 있다. 삼월 이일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갈 수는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긴 싫다. 삼월 삼일 입으로는 식사를 하지 못해서 주사로 해결했다. 삼월 사일 자식들이 병문안을 왔다. 부모의 창백한 모습을 보며 풀이 죽어 있었다. 삼월 오일 언제부턴가 그녀의 생일에는 수족관을 가기로 했었다. 그녀는 바다 생물을 좋아한다. 올해는 가지 못했다.
삼월 육일 어떤 기억도 잊어버리고 마는 걸까? 물망초에게 비료를 줬다. 삼월 칠일 손자들의 사진을 받았다. 며느리의 스물여덟 번째 생일 때 찍었다고 한다. 벽난로 앞에 걸었다. 삼월 팔일 손자에게 전화가 왔다. 그녀의 귀에 수화기를 대줬지만 아무 반응이 없었다. 삼월 구일 옛날 일이 떠올리기 시작했다. 가족끼리 여행을 갔을 때의 일이다. 그때의 사진은 어디다 뒀을까? 삼월 십일 주사를 놓는데 실수를 했다. 팔에 멍이 들어버렸다. 삼월 십일일 내가 죽게 되면 당신은 날 위해 울어줄까? 옛날에는 연상인 내가 먼저 갈 거라고 생각했다. 상상하기도 싫지만 당신이 먼저 가는 걸까? 삼월 십이일 산책을 나갔다. 공원에서 그 부부의 친밀한 모습을 봤다. 삼월 십삼일 그녀가 차에 치일 뻔했다. 트럭이 멈추지 않았다면 죽었을지도 모른다. 삼월 십사일 자물쇠를 샀다. 출입구에 걸어놓자. 삼월 십오일 그 꽃은 그녀가 내게 남긴 의지다. 내가 그녀에게 돌려줄 꽃이다. 삼월 십육일 산책 중에 그 녀석이 날 보고 안타깝다고 했다. 뭐가 안타깝다는 건지. 삼월 십칠일 장작을 팰 때 체력이 떨어져가는 것을 실감한다. 삼월 십팔일 그녀에게 나란 존재가 완전히 사라졌다. 삼월 십구일 하루 종일 한때 그녀가 말했던 말들을 되새기고 있었다. 삼월 이십일 인형을 샀다. 고양이 모양의 큰 인형이다. 지금의 그녀에게 갖다 줬다. 삼월 이십일일 남겨도 괜찮아. 조금이라도 먹어줘. 삼월 이십이일 괴물이 만든 밥이라 했다.
삼월 이십삼일 나이프로 날 죽이려고 했다. 조금 피가 났다. 삼월 이십사일 어제 일 때문에 자물쇠를 샀다. 번호는 우리 가족이 태어난 달을 연령순으로 조합해서 설정했다. 삼월 이십오일 제발 돌아와. 다시 내게 미소를 지어줘. 삼월 이십육일 손자가 왔다. 손자와 놀아줬다. 삼월 이십칠일 바싹 말라가는 그녀. 웃음기가 사라진 그녀. 공허한 눈이 천장을 본다. 삼월 이십팔일 차에 탔다. 사고를 낼 뻔했다. 반응이 상당히 둔해졌다. 삼월 이십구일 한때 동료였던 사람의 전화다. 약제사를 그만뒀다고 한다. 삼월 삼십일 잘 수 없는 하루가 계속된다. 허... 그 피에 물든 나나에서 나나 방에 있었던 책 있잖아요. 그 책이 이 게임의 내용인가요? 할머니가 점점 할아버지를 잊게 되다가 결국에 칼로 찔러 죽였다고 하는 그 슬픈 이야기 있잖아요. 그런데 얘가 손자라고 하면은, 얘가 손자고 그 파란색 괴물이 할아버지라고 하면 할머니는 어디 있는 거죠? 그 바싹 말라가는 할머니의 모습이 안 보이는데. 아... 그러면은 어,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편에 비밀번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엔딩이 딱 하나예요. 그래서 아마 다음 편의 엔딩을 보고 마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면 Myosotis 다음 편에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